일반형 해볼게. 그 아까 우리가 원의 방정식 이렇게 된다는 건 배웠지.
네.
이걸 표준형이라고 하거든.
아.
그럼 이거를 이제 전개를 한번 해볼게.
네.
전개하면
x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 이제곱 플러스 y 이제곱 마이너스 이와이비 플러스 b 이제곱은 r 이제곱.
음, 이게 되는데 그 넘겨서 빼기 r제곱이라고 해도 되잖아.
은 영.
응. 하고 는 영. 그 이제 형태만 볼게. x제곱 여기 y제곱이 하고 여기가 얘가 y 되지만 이거를 그냥 이 얘도 어차피 숫자니까니 그냥 크게 그냥 에이엑스라고 할게.
어.
아.
하고 얘도 어차피 숫자니까 이걸 그냥 비와이라고 할게.
네.
이.
네.
뭐 어차피 숫자잖아. 계산해 보면 A, B 다 알면.
네.
하고 뒤에는 이제 나머지 a제곱 얘네들도 다 얘네가 숫자로 딱 결정되면 다 계산될 거 아니?
숫자.
네.
이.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지.
네.
이해되면?
네.
예. 그래서 이런 형태를 뭐라고 한다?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해. 음. 그래서 어, 특징이 어떤 특징이 있어?
뭔가
x제곱도 있고
네.
y 제곱도 X,
y제곱도 있고. 예. 근데 얘네들의 개수는 어때?
일이에요.
어, 둘 다 일이지.
네.
똑같이. 근데 둘 다 이일 y제곱 둘 다 있고 얘네들의 개수가 어떻다?
같다.
음, 똑같다. 이 뭐 오여도 돼. 어차피 나눠버려도 상관없으니까. 이 그리고 봤을 때 이 항에 x 곱하기 y 이런 건 있어 없어?
신기하다. 없어 보여요.
음, x 곱하기 y 나올 수가 없어. 이거 전개했을 때 x하고 y 곱할 수 있는 부분이 없잖아.
아.
그러니까 이런 건 없어. 이해되면?
네.
음, 그리고 사실은 이런이 x나 y는 없을 수도 있어. 이거 a나 b가 영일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그렇구나.
이해되면? 음, 그래서 이런 특징이 있고요.
네.
이. 이번엔 내가 이걸 다시 표준으로 바꿔봐야지.
아.
이제 x제곱 있고 에이엑스 있고 내가 y제곱 있고 by 있고 이 하고 c는 옆으로 넘길게. 여기까지 된 거?
네.
음, 완전 제곱 되려면 이거 반짝에 제곱이 들어오면 좋지.
네.
그 얼마 더 해줘야 돼?
이분의 에이엑스 곱하기 이 제곱.
어, x는 왜 곱해? 이거의 제곱이 들어오지.
네.
네.
그러니까 반짝의 제곱이면.
음, b 이분의 b 제곱.
응. 그 다음에 좌변에 얘가 없었는데 내가 더해줬으니까 우변에도 더해줘야지.
네.
그래서 얘가 이분의 a의 제곱에 이렇게.
아.
음. 그럼 이거 세 개가 완전 제곱이잖아.
네.
이 누구의?
x 플러스 이분의 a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분의 b 제곱.
이분의 플러스
음, 이거는 이제 하면 사분의 a 제곱이.
네.
그래서 얘가 사분의 이제 다 오면 여기서 a제곱 먼저 쓰고 b제곱 쓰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사 씨라고 해도 되지.
네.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일반형을 표준형처럼 이렇게 바꿔줄 수도 있고. 이.
와.
음, 그랬을 때 이제 원의 중심은 마이너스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가 되는 거지.
네.
아.
뭐 외울 건 아니고. 이. 음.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뭐에 해당해?
음, 저 반지름.
숫자.
반지름의 제곱에 해당하지.
제곱.
이.
왜요?
원래 원의 방정식이 그랬는데 여기서 여기 표준으로 바꿨어요.
아, 그냥, 그냥 이항만 하고 이런 거니까.
음. 음. 얘가 반지름의 제곱이지?
네.
그럼 반지름의 제곱 영보다 항상 크거나 같아야 되지.
네.
네.
예, 근데 얘가 양수니까 분자가 양수면 되지.
네.
네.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네.
음, 아, 영보다 커야죠. 반지름 영보다 커야지, 커야지.
어, 제가 그거
아,
여기가 된 거?
말해요.
응, 응, 좋았어. 선생님이 여기서 얘기한 게 여기 다 나와 있어.
와.
와.
이해된 거?
네.
응.
네.
자, 그 사실 외울 필요는 없고, 이, 이런 내용을 알고 필요하면 자기가 정리해서 설명할 수 있으면 돼. 잉. 하고 이거는 여기 얘가 반 그러니까 여기다 루트 씌운 거가 이거.
아,
이해되면? 하고 다행인 거 아무것도 외우지 않아도 돼요. 다 안 외워도 돼요.
네.
잉. 자, 그럼 풀어볼게.
고등학교예요?
아니요, 고등학교 가도 안 외워도 돼요. 자, 이렇게 바꾸세요. 잉. 자, 얘가 지금 일 표준을 바꿔라 이거지. 그냥 우리 x제곱, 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하고 플러스 일까지 하고 이거 먼저 쓰면 y제곱 빼기 는
네. 네.
내림차순.
영이지. 내림차순이 아니라 지금 바꿔놓고 y끼리 바꿔놓은 거. 얘
네.
네.
여기 는 영이지.
네.
근데 여기다 얼마가 더 필요해?
아, 이거, 이거 반짝이죠?
얼마?
이, 삼, 구.
그거 여기는 어 여기 플러스 가서 여기도 플러스 구해줘야지.
예, 플러스 구.
네.
응.
와.
앞에 게 x 플러스 일의 제곱, 얘는 이거.
이게 x 마이너스 삼의
이 꼴로 나타내는 게 끝. 응.
와.
않군. 그치?
어메이징.
네.
응, 오케이. 외우지 마라, 외우지 말아라 한 게 안 외워도 돼. 그냥 금방 돼. 그치?
와.
마라탕.
근데 이거는 <laughs> x제곱인데 x가 없잖아.
네.
x제곱은 놔두고 이렇게까지 해서 이 완전 제곱 되려면 해줘.
그냥 합쳐 세 개.
완전 제곱 되려면
어, 이, 사.
사 넣어도 똑같이 사지.
네.
네.
얘 혼자 x제곱이고 뒤에 있는 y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네.
그냥 이렇게 되는.
아.
음, 이러면 꼭지, 아, 원의 중심이 몇 컴마면
와.
여, 사,
주, 원의 중심이
어, 여, 어, 영 콤마 마이너스 이!
영 컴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x도 있는 거지 뭐.
네.
괜찮아. X가 없는데요. x제곱만 있어도 괜찮아. 잉. 넘어되지.
아.
잉.
네.
이거 건데 이런 식으로 바꿔. 잉.